안녕하세요. 실감나는 인체 드로잉의 서윤정입니다. 네, 인체 드로잉에서 우리가 보통 인체 하면 떠올리는 게 몸이잖아요. 하지만 몸을 그리려면 기본적인 우리가 미술에 대한 이해가 있지 않으면 그 어떤 표현도 사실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인체를 공부하기 앞서서 가장 먼저 배워야 될 것은 거칠고 굵고 넓적한 선이 나오게 됩니다. 연필을 잡으실 때는 우리가 글씨 쓸 때처럼 엄지와 검지를 단단히 잡으신 다음에 오므려서 <laughs> 글씨 쓰듯이 선을 쓰시면 안 되시고요. 저희가 그림 그릴 때는 가장 기본이 엄지와 검지를 원하시는 위치 잡으시고 나머지는 오므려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잡고 최대한 선이 휘지 않도록 그어주시면 돼요. 했던 방향으로만 계속 가로면 가로로만, 세로면 세로로만 하시면 종이는 소위 말해 떡이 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 같은 부분만 칠해주는 게 돼서 종이에 있는 고른 요철을 메워줄 수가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번들번들하고 소위 말해 뭔가 연필 많이 칠했더니 광이 번들번들 나던데요, 선생님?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정말로 연필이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 저희가 입체에서 우리가 눈이 평면인데 입체로 인식하게 되는 하나의 스킬 중 하나는 밝은 면, 중간면, 어두운 면, 가장 어두운 면, 그리고 반사광, 이런 공식이 있어요. 빛은 왼쪽에서 우리가 왼쪽 좌측 위에서 이렇게 탁 치고 내려오는 걸로 설정했잖아요. 바닥에서 한번 또 이 물체도 맞지만 바닥에도 맞게 되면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반사광이라는 게 생겨요. 지금 한 번에 완성하겠다는 생각을 하시지 마세요. 옆에 잔선 삐져나간 걸 좀 정리할게요. 스케치선보다 명암들이 어두워지면 삐져나간 것 때문에 형태가 일그러질 수 있거든요. 일그러지지 않도록 지워줍니다. 한 번, 두 번 이상 비틀어 주시면 꺾여버리거나 망가지거든요. 뽑혀버리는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한 번씩 조심스럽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엄지만 해도 두 개의 관절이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 둘, 밑에, 위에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등분이 되어 있고요. 강의에 노트에 사진을 찍어서 포즈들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걸 참고하셔도 될 것 같네요. 마디마디가 꺾여지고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것들은 구, 그리고 큰 모양은 뼈대는 남성 같은 경우는 역삼각형, 아까 여기 말씀드렸죠? 역삼각형, 여성분들은 모래시계, 이런 식으로 body가 기본적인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저 지금 계속 원기둥 모양 같은 걸 따고 있어요. 손목 관절이라고 하면 이 부분이 되겠죠? 와, 안에 공이 든 것 같지 않은데요? 라는 생각하시겠지만 움직일 수 있게 앞, 뒤 이렇게 돌릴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데는 관절이라고 생각해서 이 관절 뼈 돌기가 나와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안에 꼭 뼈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은 형태를 잡으실 수 있고요. 남성분들은 허벅지가 좀 더 길다는 거, 무릎 이 뼈가 관절이 더 크다는 거, 모든 관절이 더 커요. 그리고 가슴 근육이 마치 사각형의 이런, 육각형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네모 형태의 근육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남성분들 식스팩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갑바, 식스팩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게 빠르겠죠. 또 가장 단순해질 필요가 있어요. 자, 구조보다는 팔도 졸라맨처럼 이렇게, 정말 선 하나, 선 하나거든요. 선 하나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몸통, 엉덩이. 자, 먼저 이쪽 다리, 이쪽 다리 밖으로 나가고 반대편 다리가 뻗고 마치 마라톤 하는 것 같죠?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서 이제 큰 동세가 다 나온 거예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정도만 그리실 수 있어도 동세 그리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랜 시간 좀 집중하시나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네, 천지창조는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다르게 어느 정도 전체의 비율, 도형, 네모를 그려놓고 그 안에서 발보단 손이 좀 더 앞에 있고 손보단 어깨가 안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무릎은 어디 가슴쯤까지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전체적으로 맞추니까 일일이 안 재도 어느 정도 동세에 맞춰서 형태가 나오는 그런 포즈예요. 포즈별로 여러분 형태 뜨는 법도 조금씩 다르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요. 네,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